센서가 많이 남았는데요. 거기다 넣어. <laughs> 시그마 차트는 뭔 심정지 차트 같네. 자, 2025년 8월 신제품이고요. 제가 이때까지 신제품 소식을 뭐 월 초 6월 8일 이런 식으로 막 했었는데, 이게 이제 월 말에 좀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8월 26일이니까 이제 9월에도 이제 9월 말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래서 신제품 소식을 좀 월말로 뺐더니 이게 7월 중순부터 지금까지 나온 신제품을 다 모았거든요. 그랬더니 신제품 출시한 게 30개. <laughs> 지금 거의 카메라 시장의 황금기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신제품이 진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막 카메라 시장 다 뒤졌다, 뭐 폰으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님? 이라고 <laughs> 아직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제 사진이랑 카메라 자체가 이제 취미로서 좀 인정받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찍으러 가는 것 자체가 컨텐츠니까 저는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 사실 카메라 부흥기가 돌아오고 있는 것 같아, 기분이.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볼 텐데요. 진행하기 전에 이제 오프라인 클래스 하고 있습니다. 지금 9월 오프라인 클래스도 오늘 이제 오픈을 했으니까 댓글로 달아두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소니 RX1 R3 나왔죠. 이게 왜 나오죠? <laughs> 어젠가 거저껜가에도 이썸님이 영상 올리셔가지고 댓글 달았거든요. 이게 2015년에 RX1 R2가 출시했잖아요. 이제 그 뒤로 단종이 됐다고 생각했거든? 왜냐면 알파7CR도 나오고 다른 이제 미러리스 라인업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데, 내 생각에 진짜 출시할 이유가 없어. 소니가 그냥 소니 유저분들이나 다른 유저분들이 RX1 R3를 출시해달라는 염원과 요청이 진짜 많았어요. 소니가 이걸 출시해줬다는 것 자체가 유저들한테 보답을 하는 것 같아. 6000만 화소 풀 프레임이고요. 35mm f2 렌즈고 leaf 셔터에 4K 30프레임으로 출시를 했고요. 배터리가 이제 조루 배터리에서 <laughs> BX1 작은 배터리에서 배터리가 큰 게 들어갔어요. 그래서 실제로 배터리가 좀 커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때까지 써보니까 하루 종일 써도 배터리 하나 정도로 버틸 수 있습니다. 여행 갈 때 추가 배터리 하나 정도만 들고 다니면 충분히 잘 쓸 수 있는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고요. 뷰파인더가 밖으로 빠졌죠. 원래는 뷰파인더가 팝업식이었습니다. 귀엽죠? 밖으로 빠졌어요. 그래서 이 모든 기능을 무려 498g, 498g이라는 굉장히 가벼운 무게에 쑤셔 넣은 게 이 카메라의 포인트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지금 이미 나 댓글로 <laughs> 센서가 많이 남았는데요. 거기다 넣어. <laughs> 아, 단점 있죠. 손떨방 없고 방진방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진짜 그냥 무게에 올빵한 거예요. 내가 뭐 육각형 카메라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하잖아요. 뭐 좋은 카메라들. 근데 얘는 삼각형 카메라입니다. 삼각형 카메라. 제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걸 나와준 거에 대해서 소니한테 감사합니다. 자, 그런데 벌써 E6100 에러가 또 뜬다고 하는데, 이거 우리나라 국내 유저가 이렇게 바로 올렸죠. 출시하자마자. <laughs> 이게 RX1 시리즈 때부터 원래 있었던 거거든요. 이게 13년 전부터 나왔던 유구한 전통이에요. 이게 RX1 시리즈 헤리티지라고 볼 수 있는데, 아니 그래도 저는 이 문제 소니도 당연히 알 텐데 이게 안 고쳤을까?
라는 생각이 있거든요. 이분이 운이 안 좋은 걸 수 있다. 이게 모든 RX1, R3에 아닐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건 좀 더 지켜봐야 된다는 입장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 왜냐면 제가 지금 한 달 동안 쓰고 있어요. 지금 8월 초에 받아가지고 계속 쓰고 있는데 저는 이런 에러가 한 번도 안 뜨고 제주도 가서도 쓰고 홍대 야간 촬영에서도 쓰고 계속 쓰고 있는데 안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켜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담당 개발자가 그만뒀다에 한 표. <laughs> 아니 근데 이거는 고쳤는데 덜 고친 게 아닐까? <laughs> 근데 잘 모르겠어요. 이게 출시 가격이 649만원이죠. 이게 미국에는 700만원. 근데 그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고, 이게 RX1 R2 때도 2015년에 389만원으로 나올 때만 하더라도 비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성능 업글이랑 물가 생각하면 납득은 가능해요. 근데 이제 알파7 CR이 진짜 사기죠. 손떨방도 있고 풀 프레임 센서에다가 모든 게 다 있으니까. 제가 알파7 CR이 진짜 좋은 카메라라는 걸 인정하거든요. 왜냐면 제가 소니 카메라에서 뭘 쓸래라고 하면 사실 알파7 CR을 꼽을 정도로 런던 갈 때도 이거 들고 가고 촬영도 많이 했어요. 스트리트 찍을 때도 많이 찍었고. 근데 소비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죠. 가슴으로 하는 거예요. 사실 우리 오마카세 왜 갑니까? 그냥 집에서 라면 먹으면 되는데, <laughs> 그냥 엄마가 해준 김치찌개 먹으면 되는데 나가서 소고기 왜 먹습니까? 내가 먹고 싶으니까 먹는 거 아닙니까? 머리가 깨지면 저러는 건가요? 근데 이게 알파7 CR이랑 사용감이 달라요. 그래서 어차피 가슴으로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미 다 팔렸고요. 여러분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소니 유저를 위한 소니가 아닙니다. 이건 라이카 Q3를 사고 싶은데 Q3가 단점이 많거든요. 저는 Q3가 이 RX1 R3보다 훨씬 안 좋다 생각해요. 걔는 한 손으로 끼워 넣으려면 무조건 엄지 그립이랑 앞에 그립이 있어야 되는데, 그럴 거면 무게가 거의 한 900g 넘어간단 말이죠. 아 근데 이거는 렌즈 에러가 딱 떠버려가지고 여론이 안 좋을만해요. 근데 나 같은 홍대병 걸렸거나 몸이 무거워서 카메라라도 경량화하고 싶으신 분들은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 소식인데요. 아, 핫셀블라드 X2D2 나왔죠? 미친 카메라 등장했습니다. 저 여기 있습니다. 한 8월 초부터 받아가지고 잘 썼는데, 아 이거는 그냥 사야 됩니다. 1억 화소 중형 센서에 AF가 라이다 AF가 들어갔고요. 원래 AFS밖에 없었는데 AFC가 들어갔고, 무려 다이나믹 레인지가 모든 지금 거의 현존하는 거의 모든 카메라, consumer용 카메라 중에 다이나믹 레인지가 거의 제일 높아요. 15.3 스탑. 손떨방이 10 스탑입니다. 그래서 양손으로 이렇게 찍잖아요. 그러면은 4초까지 그냥 버팁니다. X2D랑 X2D2가 너무 미친 차이를 내버렸어. 조고 스틱이 나왔죠? 이거 조고 스틱 없어가지고 다이얼로 막 스틱 조절하고 그랬는데 이 조고 스틱 들어갔고요. 그리고 AF가 전체 영역이 생겼어요. 그런데 전작보다 저렴한 1038만원으로 출시를 합니다. 이거는 무조건 사야 된다 생각합니다. 이제 X2D가 아마 중고가가 한 500, 400 이렇게 떨어질 거예요. <laughs> 내가 봤을 때. 동영상? 카메라가 왜 동영상이 찍히죠?
사진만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카메라가 라고 생각하신 분들에게는 최고의 카메라입니다. 근데 진짜 해전 느낌인데 하다. 근데 렌즈는 굴럭이라고 해서 렌즈도 같이 나왔죠? 3500 렌즈인데요. 이거 미쳤습니다. 무조건 사세요. 무조건 같이 사야 됩니다. 왜냐면 전작이 3570밖에 안 됐어요. 이게 1.1kg였는데 0.89kg으로 굉장히 가벼워졌는데 풀 프레임 환산으로 무려 2876에 필터 구경 86, 최소거리 0.4에서 0.5m, 짧죠 굉장히. 근데 셔터 스피드가 무려 4000분의 1초입니다. leaf 셔터야. 그래서 고속동도 다 돼. 가격이 660만원 밖에 안 해요. 바디랑 렌즈 합쳐서 1700만원이면 사. 네, 제가 타는 차가 700만원인데요. 저 스파크 타거든요. 차는 사진도 안 찍히는데 셔터음 들려드릴까요? 셔터음? 셔터음이에요. 다음 소식은 이제 니콘 2470 F2.8 2 나왔죠. 예, 나왔습니다. 니콘 미러리스 표준 줌이 리뉴얼 됐어요. 갑자기 나왔어. 근데 연식상 나올만 하죠. 왜냐면 이제 출시된 지가 5년이 넘었잖아요. 엄청 좋습니다. 왜? 675g으로 가벼워졌는데 무려 이너줌이에요. 근데 무게가 많이 준 게 좀 체감이 좀 심한 것 같아. 805g에서 675g이면은 체감이 크거든요. AF도 5배 빨라졌대. 난 MTF 차트 보고 좀 놀랬어. 왜냐면 MTF가 굉장히 준수해요. 이 정도면 거의 천장에 붙어있거든요. <laughs> 주변부 아니면 니콘 유저면 사야겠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얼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360만원. 렌즈 가격이 대체적으로 니콘이 제일 비싸고 그 다음이 캐논이고 그 다음이 소니입니다. 소니가 제일 싸요. <laughs> 여기 물음표가 몇 개야 지금. 이게 캐논 렌즈가 비싸다는 거는 편견이야, 편견. 니콘이 제일 비싸요. 근데 니콘은 서드 파티가 많아서 선택지가 좀 있죠. 자, 다음 소식 가겠습니다. DJI 360 나왔죠? 인스타 360의 독주를 멈추러 DJI가 출동을 걸었습니다. 이거는 전 개인적으로 출시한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우리 소비자들에게 굉장히 큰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독점 체제였지만 이제 독점이 아니죠? 근데 이게 성능이 더 좋아요. 8K 50프레임에 싱글 렌즈로 촬영하면은 5K 60프레임가 지원하기 때문에 카메라도 작고 가볍고 성능도 나쁘지 않고 배터리도 굉장히 오래 갑니다. 물론 소프트웨어가 아직 X5가 더 좋아요. 그래서 종합 점수가 X5가 더 좋은데 이건 첫 번째 제품이라서 아직 미흡한 점이 있긴 해. 그래도 이게 나왔으니까 다음 제품엔 뭐가 나올지 좀 기대가 되는 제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 다음 소식인데요. 인스타 360 고 울트라 출시했죠? 여기 있어요. 이거 분리됩니다. 예, 얘가 카메라고요. 여기로 보는 거예요. 이게 53g으로 굉장히 가벼운 무게의 액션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4K 60분 찍을 수 있고 저 뒤에 이거까지 같이 있으면은 170분 찍을 수 있고 4K 60프레임이죠. 이것도 가격이 61만 6천원이에요. 오즈모 360이랑 1000원 단위도 같은 가격이죠. 얘랑 얘랑 똑같아 가격이. <laughs> 이거 완전 둘이 그냥 싸우는 것 같아요. 우리는 개이득이지. 싸게 좋은 거 살 수 있으니까. 근데 좀 고프로가 좀 잘 해줘야 되는데 맞죠? 고프로가 완전 죽어버려가지고 이게 고프로까지 원래 3강 체제였는데 이게 2강이 되어버렸어. 자, 그 다음 소식인데 리코 GR4 정식 출시했습니다. 발표만 했다가 이제 아예 팔아요. 세기 PAC는 아직 안 파는데 이게 뭐가 달라졌냐면 화소가 조금 올랐고 최대 ISO가 높아졌고 AF가 많이 빨라졌어. 영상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핵심이 전 뭐라 보냐면 기본 플래시가 작아졌어요. 원래 펜탁스 플래시 썼어야 됐어요. 원래 카메라만 했어. 이게 작아졌죠? 그래서 그냥 찍을 수 있는 TTL이 되는 친구가 나왔는데 네, 209만원. 비싸죠? <laughs> 근데 이건 대안이 없습니다. 무조건 사야 됩니다. 어차피 한 대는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지금 GR3 유저들이 패닉 셀링 하고 있거든요. 패닉 셀링. 지금 막 110만원 막 이렇게 판단 말이야. 지금 그걸 사서 내년 여름에 팔아보세요. 그때 팔면 더 오를 것 같은데 GR3가. 돌아왔다 카메라 리딩방. 아 근데 이게 맞아. 왜냐면 X100V도 6 나올 때 패닉 셀링 했거든요. 그때 사람들이 120 팔려고 이랬는데 지금 190만원이죠? <laughs> 가격 오릅니다. 이런 친구들은. 이런 카메라는 잘 안 팔려야 되는데, 아니 무조건 잘 팔릴걸? 잘 팔려야죠. 그리고 카메라 시장이 커지는 게 얼마나 기분이 좋아요. 우리끼리 칭찬해줘야지. 아, 너 이런 거 만들었어? 아, 축하해. 카메라 포기 안 한 거 축하해. <laughs> 온리프스 포기해버리죠. 다음 소식입니다. 삼양에서 렌즈 나왔죠. 85mm f1.8P 출시했습니다. 272g에 71.5mm, 길이가 짧아요. 그리고 필터 구경 62mm입니다. 작죠? 근데 최소 초점 거리는 0.8m입니다. 0.8m. 좀 길어요. 가격도 52만 9천원으로 납득 가능한 수준입니다. 이 삼양이 유일하게 우리나라에서 렌즈를 깎고 있기 때문에 소니 유저분들은 하나씩 구매를 해주세요. <laughs> 빌트록스랑 TT 아티산이랑 싸우고 있기 때문에 삼양이 이거 우리나라 국민이면 신토부리로 하나씩 사주면 <laughs> 개인적으로 아 좀 좋다 생각을 합니다. 마산의 자랑, 아 공장이 마산에 있죠. 아 삼양 공구 요청하시면 공구하겠습니다. 좀 저희 구독자님들께 싸게 좀 풀어주세요. 마산에 3년 살았어요. 제가 대거리 출신입니다. 그래서 같이 나온 게 있습니다. 16mm f2.8P도 같이 나왔어요. 이거는 초광각 풀 프레임용 렌즈인데 얘도 굉장히 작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방진 방적되고 얘는 무게가 207g이고 가격도 똑같아. 52만 9천원. 좋죠? 삼양 이 정도면 렌즈 디자인이 많이 좋아진 거예요. 옛날 디자인 생각해봐. 옛날 삼양 디자인 진짜 별로였거든. 자, 그 다음 소식인데요. 자, 시그마 200mm f2. 광학의 시그마죠. 옛날부터 시그마 하면 물리. 소니 마운트랑 라이카, 파나소닉 L mount 같이 나옵니다. 11매 조리개고요. 가까이서 못 찍어요. 그리고 1.8kg예요. MTF 차트 보세요. 와, 환상적이지 않습니까? <laughs> 역시 광학은 물리죠. 시그마 차트는 뭔 심정지 차트 같네.
이게 460만원이에요. 자, 다음 소식 들어가겠습니다. 또 시그마죠. 이게 APS-C crop 렌즈인데 캐논 쓰는데 third party 렌즈 소식 나왔죠. 캐논 <laughs> mount 나옵니다. 캐논, 소니, 후지필름용이에요. 225g이고 조리개 9매고 최소 초점거리가 17.2mm입니다. 굉장히 짧아요. 87만 7천원. 좀 비싸죠? <laughs> 이게 환산하면 18mm인데 R7에 물려서 브이로그 찍거나 이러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선택할 법한데 조금 비싸다. 다음 소식인데요. 이제 렌즈 소식이 좀 많아요. 시루이에서 오로라 35mm f1.4 나왔습니다. 이건 니콘 Z, 파나소닉 L, 후지 X, 소니 E mount 나오는데요. 이거는 549달러라는 거 말고는 정보가 없어요. 이게 정보가 없는데 AF는 됩니다. 넘어가고요. 이거 AK에서 나옵니다. 메이케에서 소니, 파나소닉, 니콘 mount 출시하고 있습니다. 얘네 무게가 556g이고요. 근데 가격이 좀 비쌉니다. 생각보다 82만원이에요. 그리고 TT 아티산 14mm f3.5 후지 mount가 6월에 출시했더라고? 내가 이걸 놓쳤나봐. 후지필름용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무게가 98g에 환산 21mm입니다. 초광각이죠. 19만 9천원에 지금 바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TT 아티산 렌즈 잘 만들어요. 저도 이 후지필름 AF 렌즈가 없어서 샀습니다, 최근에. 그리고 TT 아티산 제가 옛날에 리뷰했던 거, 이거 후지 mount로 출시해서 이번에 후지필름에 물려가지고 환산 110mm 정도 되죠. 환산 110mm. 그래서 완전 인물 망원용으로 이제 쓰시면 될 것 같은 렌즈고요. TT 아티산이 아니라 세븐 아티산 렌즈들이 많이 출시했습니다. 이게 둘이가 다른 회사예요. 4개 나왔어, 4개. 하나씩 볼게요. 10mm f3.5인데 이거는 crop body용이죠. 경량의 초저가 MF입니다. 수동 초점이고 무게가 125g 밖에 안 해요. 근데 99달러, 100달러를 안 해요. 그 다음은 14mm f2.8 full frame wide 렌즈죠. 초광각인데 조리개가 좀 특이해. 10매예요. 요즘 다 짝수를 안 내거든요. 빛갈라짐이 딱 10개로 딱 돼요. 그리고 75mm f1.4 나왔습니다. 얘는 13매 조리개. 이게 408g에 189달러입니다. 그리고 시네마용 마크로도 나옵니다. 세븐아티산. 이게 2배율이고 접사가 굉장히 많이 돼요. 그리고 다음 소식, 빌트록스 렌즈 만들었죠. 15mm f1.7 출시했습니다. 소니, 니콘, 후지 mount로 나오는데 좋아요. 빌트록스 50mm f2인가? 에어도 호평 많이 받았는데 이것도 에어 라인업이거든요. 180g에 환산하면 22mm, 조리개 밝고 근데 비싸요. <laughs> 37만 5천원입니다. 좀 비싸요. 광각인데 아웃 포커싱 필요하면은 좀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TT 아티산 렌즈 또 나왔죠. 40mm f2 나왔습니다. 파나소닉은 출시 안 했어요, 아직. 예정인데 소니가 40G가 좀 인기가 많아요. 물론 40G가 정품이 89만 9천원으로 좀 비싼데 중고 한 50만원 산단 말이야. TT 아티산도 40mm f2를 냈어요. 이거 알루미늄 body에 최소 초점거리 0.4m에 7매 조리개인데 가격이 23만 4천원. 개인적으로 이것도 좀 사보고 싶은 렌즈. 다 중국 렌즈. 그쵸? 중국이 너무 잘해요 이제.
자, 다음 소식인데 오늘 영상 올렸죠? 스몰리그 트라이벡스 SE 출시했습니다. 원터치로 삼각대를 이제 폈다가 잡았다 할 수 있는 건데, 이게 원래 트라이벡스가 110만원이었어요. 그래서 원터치 삼각대 쓰고 싶은데 너무 비싸. 그리고 사기 좀 힘들어하셨던 분들이 살 수 있도록 61만 5천원에 출시를 했습니다. 이거 오늘 리뷰를 했으니까 개인적으로 좀 추천하고 싶은 생각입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 라이카 비트 출시했습니다. 이게 뭐냐면요, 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인데요, 라이카 M6죠? 여기 이게 비트입니다. 이게 비트예요. 이게 뭐냐면 필름 연사를 1초당 한 장에서 1초당 두 장으로 늘려주는 친구입니다. 원래 어떻게 필름을 winding해요? 이걸로 감고 찍는 기능이잖아요. 이거를 오른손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밑에 이걸로 이렇게 하는 기능이에요. 이게 비트입니다. 이게 얼마냐면요, 실버는 187, 블랙 크롬은 187, 블랙 페인트는 205만원을 출시를 했는데 중고 시세가 원래 200만원이에요. 근데 색으로 나올 줄 몰랐어. 그래서 가격이 좀 떨어질 것 같다. 아까 30만원 비싸다며. 아, 근데 그거는 모든 거는 여러분 상대적인 겁니다. 시간도 블랙홀 가면 빨리 가듯이 라이카에서는 이게 싼 겁니다. 블랙 페인트 비트가 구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돈이 있어도 매물이 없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굉장히 편해요. 왜냐면 이게 뷰파인더를 보고 감으려면 떼야 되거든요. 근데 본 상태에서 연사하고 찍을 수 있어요. 좋은 액세서리니까 여러분들도 꼭 구매하시길 바래요. 이해를 못하고 있으신 것 같은데 이해를 포기하신 것 같기도 한데 여러분들 이건 컨텐츠입니다. 이런 세계가 있는 거예요. 아, 라이카 1000만원 하는구나. 그러면은 액세서리가 200만원 할만하지. 벤츠 범퍼 200만원. 아, 차값이 1억이니까 범퍼가 200만원 할만하지. 그래, RX1 R3가 진짜 혜자라니까? 이게 진짜 혜자라고, 혜자. 아, 그리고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이 렌즈 있잖아요, 렌즈. 이 렌즈가 그냥 합판을 끼우면은 안 서요. 이게 무조건 숙여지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비트를 끼우니까 이대로 섭니다. 보관할 때 렌즈를 쏠리지 않고 이렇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네, 참고로 이렇게 사면 2,500만원이에요. 여러분들도 어차피 나중에 다 하게 될 거예요. 저도 그렇게 생각했어요. 옛날에 라이카 왜 쓰냐, 초점 수동으로 맞추는데 그냥 소니 쓰고 그냥 캐논 쓰고 그냥 쫙쫙 찍으면 되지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언젠간 없을 수도 있어요. 저도 올드 렌즈 왜 씀? 그냥 GM 쓰면 되지 라고 생각했던 적이 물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다 오실 거예요. 우리 지금 이해 못하는 것도 컨텐츠이기 때문에 나중에 여러분들이 즐기실 컨텐츠니까 아, 지금은 아, 그런 게 있구나라고만 이해해도 될 것 같아요. 다음 소식입니다. 라이카 모노판 50필름 출시했습니다. 라이카에서 살 수 있는 가장 저렴한 라이카. 근데 라이카가 안 만들죠.
<laughs> 라이카는 테까리의 전통이 있습니다. 미놀타 거도 테까리하고 파나소닉도 테까리하고 필름 시절부터 이제 다른 공장에서 만들었던 좀 전례가 좀 많기 때문에 아독스 H50이랑 동일하고요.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미국에서는 10달러거든요. 14,000원입니다. 근데 일본은 얼마냐? 4개에 8,800엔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4롤에 88,000원 할 것 같은 기분이. 이게 미국 달러를 안 따라갈 것 같아요. 이 꽉이 너무 이뻐서 사실 이거는 무조건 사야 돼요. 그냥 이거 4개 사가지고 그냥 전시만 해도 이쁘잖아. 이 디자인이 딱 4개래요. 근데 왜 일본이랑 한국이 비싸지? 그래서 한번 반도 카메라랑 라이카 코리아에 한번 문의를 해보세요. 왜 비싸냐고. 그리고 다음 소식인데요. 난라이트에서 attachment 줌 출시했습니다. 원래 이게 단렌즈만 있었어요. 18도에서 36도 같은 위치에서 크기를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고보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것도 이제 25도에 45도 그리고 18도에 36도 두 개가 나왔고, 또 피코랑 완드를 출시했습니다. 이 작은 거 두 개. 광량도 4W고 무게도 130g인데 색깔 다 바꿀 수 있고 좋은 건데 59,000원이에요. 근데 4W가 은근 세요. 그냥 야간에 딱 두면은 나쁘지 않은 사이즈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게 좀 좋은 것 같아요. 완드 420g인데 컬러 다 바꿀 수 있고 어플도 무선으로 조정할 수 있고, 그리고 30W급이에요. 액세서리도 굉장히 많아요. 반도도 있고 디퓨저도 있고 carrying bag도 있고 삼각대 세울 수도 있고. 이거는 17만 9천원인데 배터리도 줍니다. 개인적으로 이거는 좀 사고 싶은 친구예요. 사고 싶어요. 네, 프로포토 LP2000C인데요. 여러분들이 살 건 아니고 <laughs> 그냥 나왔다. 이건 10월에 입고되는데요. 영상용 조명을 이제 프로포토도 내고 있습니다. 이건 시네마 쪽인 것 같아요. IP65 등급 방진 방조 방수됩니다. 그리고 2000켈빈부터 15,000켈빈까지 되고 색깔도 다 바꿀 수 있고 2000와트급인데 27kg 밖에 안 한다고 합니다. 네, 물론 2300만원이고요. 그리고 틸타 배터리 케이스 출시했습니다. 이건 개인적으로 좀 추천하고 싶어서 들고 온 기능인데 이거 중국에서 봤거든요. 소니, 캐논, 파나소닉, 니콘, 후지 배터리를 끼울 수 있는 배터리예요. 이렇게 4개 끼울 수 있어요. 이거를 4개를 끼우고 케이스로 보관할 수 있고 USB-C로 연결해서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거예요. 좋죠. 이게 충전이 3시간이면 다 된대. 그리고 45W까지 다 닫고 배터리 케이스만 사면 5만원? 이게 배터리 4개 포함해서 20만 5천원이에요. 배터리 더 나왔거든요. 이것도 여기 USB-C를 꽂아서 배터리만 충전할 수도 있어. 그래서 호환 배터리를 쓰지 않더라도 나는 케이스만 사더라도 좋다고 생각해요. 틸타가 잘 만듭니다. 너무 좋아요 라고 하시네. 그리고 마이크 나왔죠. 홀리랜드 맥스2 출시했습니다. 4채널까지 한 번에 이렇게 되고요. 이거는 마이크 인이어를 같이 줍니다. 그래서 마이크 녹음하고 있는 거를 내가 인이어로 걸어가지고 어떻게 들어오고 있는지도 바로 모니터링 가능하고 45만 1,000원. 4채널 생각하면 납득 가능한데 단점이 한 번에 수납이 안 돼. 두 개는 들어가는데 두 개 충전하고 빼서 두 개 충전하고 이게 좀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리고 DJI도 나옵니다. 4채널 마이크. 얘네 나온다는 소식 바로 <laughs> 딱 나오자마자 DJI도 우리도 낼게.
그래서 이거는 이틀 뒤에 나와요. DJI 제품들이랑 호환도 될 거니까 굉장히 좋습니다. 여기까지 신제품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매달 거의 평균적으로 20개씩 나오는 것 같아, 신제품이. 너무너무 많아, 너무너무. 자, 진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 라이브 봐주셔가지고 다음에 또 올게요.